여러분 반갑습니다. 조은입니다. 아, 지금 저희들 저기 구룡포, 아, 포항 인근이죠. 지금 구룡포 바닷가에 와 있습니다. 아, 지금 십이월 달이고 지금 과메기 철이고 해서 아, 지금 친구들하고 같이 여기 구룡포 쪽에 왔는데, 어, 지금 저희들이 여기 구룡포 쪽에 와서 과메기를 좀 사가지고 어, 울산 가서 먹을까 싶어서 좀 들렸습니다. 오늘 날씨는 포근하고 뭐 지금 바닷가 쪽인데도 전혀 춥지는 않네요. 어, 또 저희들이 영상 찍어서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덕트레를 해드릴게요.
아, 이거.
그 사장님 혹시 있잖아요. 여기 청, 예,
요거는 청어가, 요거 이제, 이제 건조가 다 된 상태, 이제, 예, 예.
이게 청어입니까? 그 청어하고 꽁치하고 딱 고기를 봤을 때 꼬리부터 다르면, 아, 꼬리 보면 아, 아는 겁니까?
꼬리가 붙어 다르지. 예, 예. 꼬리가 커요, 이거는.
아, 꼬리 보고 구분하는 겁니까?
예, 예.
아, 요즘 청어가 올해는 많이 안 잡혔, 많이 잡혔습니까?
청어에, 이거는, 저거, 바로 생물로 바로 잡는 게 아니고, 냉동해 놓은 걸 갖다가, 요거는 또, 요거는 또 생물이거든요.
예, 예, 예. 아, 생물도 있고 냉동도 있고 그런 겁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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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금액도 완전 다르겠네요.
아니요. 그건 우리가 판매하는 거는 똑같아요.
똑같이 팝니까?
또 청어과메기를, 청어과메기 이래가지고.
아, 예, 예, 예.
이제 생물은 이제 요 마을에서 작은 배들이 나가가 잡아오는 게 있거든요.
아, 잡아오고요.
그걸 우리가 이제 바로 받아가지고.
음, 올해 청어는 많이 잡혔습니까?
저거에, 요 우리 마을 사는 요 배에서는 많이 잡힌 편이죠.
예. 아, 많이 잡힙니까?
예, 예.
지금은 청어하고 그러면은 꽁치 과메기 금액대는 큰 차이 없는가요?
꽁치하고는 차이가 있죠.
한 얼마 정도 차?
꽁치하고 이천 원 차이입니다.
이천 원.
예, 예.
그러면은 한 몇 프로 정도 더 비싼 건데요. 한
아니요. 일반 꽁치 과메기는 만 육천 원 하고, 청어는 만 팔천 원씩.
만 육천 원. 아, 차이도 얼마 안 나네요.
예, 이천 원 차이 있거든요.
아, 그렇습니까?
이게 왜냐면, 건조되는 과정이 꽁치는 이박 삼 일 정도지만, 이거는 사박 오 일 걸리거든.
예. 예. 아, 청어가 좀 더 걸리네요.
예.
한 며칠 더 걸리네. 아, 그러면 이제 건조 과정도 틀리네, 그죠?
예, 예.
음, 이게 지금 그러면은 이게 날짜별로 이렇게 지금 배분을 되어 있는 겁니까?
아니, 요거 이제 보면은, 날씨 좋을 때는 또 건조가 빨리 되고, 날씨가 또 궂은 날에는 또 건조가 또 늦게 되고 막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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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 바닷가 쪽에 이렇게 많이 널고 하지는 않아요. 그러지는 않는가요?
바닷가 쪽에 이제 요 횟집들마다 자기네들 판, 팔 양만, 예, 예, 그래고.
예. 파는 것만 그렇게 하고, 사장님처럼 이렇게 공장 안에서 이렇게, 예, 예.
우리는 지금 이제 납품도 하고, 일반 소매도 팔고, 도매도 팔고, 뭐.
팔고 그렇게 하시니까. 지금 그러면은 이게, 이게 지금 물 뚝뚝 떨어지는 거 보니까 이게 금방, 아, 그 기름 떨어지는 거는 이건 지금, 예, 아, 이게 지금 꽁치고, 꽁치하고 거의 비슷한데요.
요건 물이에요, 이거 기름이죠. 예, 꽁치 기름. 꽁치 기름, 기름.
저는 청어하고.
아니요. 완전, 완전히 다르지.
아니, 다릅니까?
예.
그, 요, 요거 잠깐만 비교 좀 할 수 있을까요? 아, 아, 이 크네.
이게 뭐 훨씬 크잖아, 이거.
이게 훨씬 더 큰 게 이게, 이게 청어네, 그죠?
이제 배가, 배가 되지. 예. 예.
이게 청어고, 이게, 아, 꽁치고, 꼬리가 청어가 훨씬 더 깁니다.
예.
아, 그래.
오늘, 오늘 넣는 거는 색깔이 이제 생선이기 때문에.
아, 이게 오늘 한 겁니까?
예, 예.
어.
딱 이렇게 보기만 봐도 이게 한 삼, 사 일 되면 대번하시겠네, 그죠?
예.
대번하시겠다.
이제 우리는 어차피 더 마르기 전에 건조가 건조 상태를 보고 포장할 때 되면 바로 포장을 해줘야지.
예. 예. 음, 포장해야 돼, 그죠?
가만놔두면 이제 더 건조가 많이 됐고 하기 때문에.
아, 밑에 보십시오. 밑에 지금 기름 떨어져 가지고 막 누렇네. 맛은 뭐 청어하고 꽁치 좀 차이는 있겠지만 보통 뭐가 더 맛있답니까?
예, 예. 그거는 <laughs> 이제 먹는 사람들마다 다르죠.
또 틀리죠?
먹는 사람들이 이제.
어. 아, 이거 사장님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이래 또 설명도 해주시고, 예, 고맙습니다, 사장님. 저희들이 좀 사갈게요.
예.
예, 고맙습니다.
예.
껍질 벗기는 작업을 하고 계시네요. 겁니까? 색깔이 꽁치보다 약간 연한 것 같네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와, 예.
청어가 색깔이 좀 연해요.
좀 연하네, 그죠?
예, 예, 예.
이게 한 사 일, 오 일 정도 건조했다는 그겁니까?
그렇죠. 예.
음. 지금 저희들이 이렇게 지금 청어하고 과메기 반반 섞어서 이렇게, 어, 포장해서 울산으로 가져갈 겁니다.
조금 작게 잘라야 되는데 꽁치는 조금 크게 잘라도 되는데 청어는 안에 기름기가 예, 많아갖고 좀 물리거든 빨리.
아, 그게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 예, 많아가지고, 음, 아, 음.
그렇기 때문에 너무 큰 거, 예.
보통 청어가 많이 자, 잡히지 않는다는 얘기도 있던데 그거 맞습니까?
예, 예전에 많이 안 잡혔는데 이제 다시 또 청어가 돌아왔어요.
아, 청어 다시 많이 잡힙니까?
예, 원래 원조라가 이제 청어라고 했는데 안 잡히는 바람에 꽁치가 대치가 됐잖아요.
아, 음,
그래서 이제 다시 또 청어로 또
아, 아, 그래서 보니까 청어하고 뭐 가격 차이가 큰 차이가 없더라고요.
예.
음,
그게 청어 가격은 꽁치 가격보다 약간 싸다 하더라도 이게 말리는데 살이 두껍잖아.
음, 음, 아, 이게 살이 더, 청어가 더 두꺼워요.
청어가 꽁치보다 살이 두껍잖아요.
음, 네, 두껍고, 음, 음,
두꺼우니까 말리는 기간, 예, 오랫동안 말려야 돼요.
음,
꽁치가 예를 들어 뭐 삼 일 말리면 이거는 오 일씩 뭐 이렇게 말려요.
음. 이게 지금 청어 열 마리입니다. 청어 열 마리인데 양이 이 정도로 많아요. 이렇게 자르니까, 와, 보통 이렇게 식당 울산에서 과메기 한 대 가면은, 와, 이거 한 몇 상 나오겠다.
몇, 몇 사람 몇만 원
예, 예. 표가 나네. 이게 좀 가느네. 가늘고 색깔도 훨씬 더 이렇게 짙고 진하고, 두 개는 완전 표가 나죠.
가늘고, 예, 진하고, 예, 예,
요, 지금 요게 지금 청어, 요게 지금 꽁치입니다.
네네,
같은 과메기인데 이제 청어 과메기, 꽁치 과메기인데 빛깔이 이제 우리가 흔히 보는 꽁치는 세, 초콜릿 색깔이고 우리 흔히 보던, 그래서 요거는 약간 연하면서 조금 차이가 있고요.
예. 초콜릿, 예, 예.
요것도 건조 기간도 이게 한 며칠 더 해야 된답니다. 청어, 청어가. 요즘은 청어가 많이 잡혀서 이제 금액은 큰 차이는 없다 하시네요.
자, 이거 한 개를 한번 먹어봅시다.
예. 초고추장 드릴게요.
음, 그냥 괜찮습니다. 음. 야, 확실히 이게 수분기가 좀 남아 있으니까 울산에 거는 어떤 거는 좀 이래 보면 버스버스한 것도 제법 있거든요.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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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마, 예, 예, 신선도가 좀 마르고 하니까.
유통되는 과정에서 이제 신선도 차이는 어, 그러니까. 지금 방금 우리 울산에서 지금 물건 가지러 왔잖아. 그 신선도 유지하려고 매일같이 가지러 오거든요.
음, 음. 아, 지금도 울산에 오신 분 계세요?
예, 지금 이제 방금 지금 차에 싣고.
그 울산에서 그 분들이 그 어디서 그 여기서 받아가십니까?
울산, 저희들 집에서 이제 가져가서
남구 쪽에 혹시 가게 있으세요? 남구 아는가? 울산 남구 쪽에 아, 참가자미,
남구 창가자미 식당이 있고, 예, 거기 가면 울산 도매시장에 진성수산, 진성상회, 예, 예, 진성상회,
울산 도매시장, 진성수, 아, 진성상인, 아, 진성상인하고 참가자미에서 여기서 음식을 받아서 하니까 한번 드셔보세요. 여기 오늘 이 제품들이 울산에서 먹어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진공팩을 한다, 그죠?
예,
다 들어가나?
예. 아, 그래요? 네네네.
야, 이 상추 너무 적은가, 이가?
예, 예.
어떤 거요?
상추 이거 한 더 주, 더 주면 안 돼요.
아니요, 아니요. 이거 충분해요, 이게.
그리고 열 마리, 열 마리인데.
이렇게 해서, 예, 어떤 거요?
우리가 청어 열 마리, 꽁치 열 마리인데.
예, 예.
아, 그래,
이게 스무, 이게 스무 마리짜리예요.
아, 스무 마리짜리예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예, 예, 예. <laughs> 다 맞춰서 나갑니다.
연말 되니까 그렇게 되면 더 많이 나가야 돼.
예, 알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햇반하고 이제 김치만 더 사와서 이제 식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맛있게 잘 먹을게요.
I've been holding on, I wouldn't let you go. 'Cause every time I try, you find a loophole. I've been slamming the door and just leave you cold. When I come back, you've heated up the Met you in the summer when you left, it was cold. Said we